마태복음 오백십사 절 말씀입니다. 만약 누가 너에게 무엇을 말한다면, 뭘 말합니까? 어, 왜 가지고 가시냐고. 아, 그 말이 됩니까? 뭐예요? 그, 그 나귀와 나귀 새끼에 대해서 그 끌고 와라는 데 대해서 아니 왜 가져갑니까? 말할 수 있죠. 주인이 말한다면 그들의 주인이 필요하십니다라고 말할 것이고, 뭐예요? 아니, 주인이 있어요. 주인. 누가 주인이에요? 나귀와 나귀 새끼 주인이 있죠. 근데 뭐예요? 아, 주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 집이 있는데 누가 와서 아 이거 내 우리 집이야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? 화나겠어요? 우리 집이라 그러면? 여러분 자동차 있는데 갑자기 차에서 나 뭐 내리라 내렸는데 왜? 내가 주인이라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? 여러분 황당할 거예요. 그들의 주인이, 나귀와 나귀 새끼의 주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 얼마나 황당했습니까? 또는 이제 그걸 보는 앞에 동사를 볼 때 얼마나 황당했어요. 아니 저 사람 주인인데 지가 주인이 뭐예요? 사기. 또 뭐야 이게? 도둑. 뭐예요? 이런 죄로 말미암아 깜빡할 일이에요 사실은요. 그러면 곧바로 그들을 보낼 것이다. 뭐예요? 그 주인이나 사람 어떻게 했어요? 보내준다는 거예요. 이게 뭐냐고요? 이게 영접입니다. 영접이에요. 자, 나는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주인이에요. 이거 내 눈이에요. 이거 내 입이에요. 내 귀예요. 내 인생 내 거예요. 시간 내 거예요. 이것도 다 내 거예요. 다 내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고 뭐 하는 거예요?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, 이게 영접이래지요. 난 이제까지 내가 내 건 줄 알았어요. 내가 내 인생 내 건 줄 알고 다 내 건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너 내놔 하고 소유권을 주장하실 때 그때 뭐예요? 그러면 곧바로 그를 보낼 것이 뭐예요? 아, 그렇습니까? 예수님 가지고 가세요. 돈도 시간도 명예도 직업도 가족도 영적인 모든 것도 다 예수님 거야 뭐예요? 다, 다 가져가서 뭐예요? 보내는 거. 이 영접입니다, 여러분. 영접. 이런 영접을 오해하지 말이죠. 예수님 들어오세요. 그게 아니래도요. 어디 와요? 내, 다 내 건데. 어디 와요? 사람들이 말이죠. 헌금하면 시험 들죠. 헌금한 다음에. 왜 시험 들어요? 내 거니까 시험 드는 거예요. 그쵸? 아니, 내 거 아니면 시험 들게 뭐예요? 헌금한 다음에? 저 저렇게 쓰나? 시험 왜 들어요? 지 거 아니면.
이런 어떤 분한테 금식 기도를 시켜요, 우리가요. 그런 것을 어, 내 시간인데, 내 건데, 그럼 끝나는 거예요. 여러분, 교회, 교회가 할 게 없어요. 아, 지 건데 어떡할 거예요? 지 시간 기도시키면 지 건데 기도 왜 시키냐 그러죠. 이렇게 먼 곳 왔다 갔다 왜 하시면 할 말 없어요, 여러분. 만약에 신앙생활에 예수님 것이라는 게 없으면 신앙은, 신앙은 사실 붕괴돼 버립니다. 무슨 말 할 거예요? 무슨 말을? 쉽게 먹으면 지옥 가. 무슨 뭐 하고 저거요? 다 자기가 생각해요, 자기 거. 여러분, 신앙은요, 거의 신적이에요. 거듭남, 위로부터의 남이 거듭남이에요. 위로도 아는 거예요. 뭐예요? 완전히 새로운 거래죠. 여러분, 이 내 거가 사라지는 게 뭐예요? 그게 바로 영접이고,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오시느냐? 내 거를 주님께 드릴 때 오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인생 내 거 아닙니다. 내가 아무것도 없어요. 이제 주님이 알아서 쓰세요라고 뭐예요? 나를 내어드린 양도. 나를 양도하는 게 뭐예요? 이 영접입니다. 양도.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보냈습니다. 뭐예요? 그들 누구예요? 두 제자를 보냈어요. 두 제자. 예수님이 직접 안 갔다는 사실이에요, 여러분. 제자는 누구예요? 목사예요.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얘들아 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뭐, 교회를 왜 갑니까? 여러분, 목사한테 뭐라, 뭐를 배우러 왜 갑니까? 말이 좋아서? 여러분, 그러려면은요, 저기 가세요. 힌두교 고승들은요, 말 정말 깊은 얘기합니다. 여러분, 이 불교 고승도 깊은 얘기 많이 해요. 여러분, 좋은 얘기 들으면 올 거 없어요. 여러분, 좋은 얘기 듣고 싶으면 교회 안 가도 돼요. 여러분, 왜 오느냐? 예수님의 말이 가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. 예수님 말씀한 진리입니다. 그 이유는, 이유는 이유가 없어요. 그럼 교회 왜 다닙니까? 천국 가고 싶어서 아니죠. 하지만 교회가 예수님을 대변 안 한다면 갈 이유가 뭐 있어요? 그렇잖아요. 교회가 예수님이 돼야 돼요. 그쵸? 교회 예수님이 아니야. 그럼 갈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교회 갈 필요 없어요. 교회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 교회 통해 하는 말씀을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. 예수님 아니면 교회 갈 필요 없대도요. 여러분, 딜레마에 빠지지 마세요. 아, 내가 교회 목사를 못 믿겠어. 나 교회 못 믿겠어. 그럼 가지 마세요. 아직 천국 못 가요, 그러면요. 그럼 뭐냐고요? 그러면 그냥 혼자 신앙생활 하든지, 어차피 지옥 가니까 어차피. 여러분, 어딘가에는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교회는요, 예수님이 지체라고 돼 있어요. 예수님 몸이라고 돼 있어요, 교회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있다고 생각해서 오는 거예요, 교회를요. 예수님 없으면 갈 필요 없어요. 없대도요. 다시 말하면 우리가 처음 깨달은 게 뭐예요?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만 진리예요. 예수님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안 보여요. 누구예요? 두 제자라는 사실이에요. 두 제자를 보냈어요. 그럼 뭐예요? 누구 말 들어야 됩니까? 예수님 나오라래. 여러분 그러겠어요? 애기를 끌고 가는데 제자들한테 야, 예수님 나오라래. 그러겠어요? 예수님 안 나오십니다. 두 제자를 보내실 뿐이에요.
여러분, 성경에 두 증인이 있죠. 다 전도자의 영적인 형상이에요. 여러분, 지금 예수님께서는 목사를 통해서 자기 일을 하십니다. 교회를 통해서. 다시 말해서 내가 어느 교회를 믿느냐 안 믿느냐를 결정할 부분이 이게 뭐예요? 그게 결단이에요. 결단. 내가 이 남편이나 아내를 함께 동의하느냐 아니냐 결단하지 않습니까? 결혼할 때도 결단하지 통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안 하고 결혼식 하겠어요? 똑같아요. 교회도요 결단이에요. 정말 예수님이 아니냐를 결단하는 거예요. 예수님은 순종해야죠. 근데 뭘 말하느냐? 세상에 우리 걸 막 탈취해가. 우리 걸, 날 막 탈취하는 거예요. 내 인생 조졌어, 쉽게 말하면. <laughs> 내 인생 조진 거예요. 아니, 평생 한 게 돈 버는 시간 아까운데 이거 번역은 왜, 왜 하고, 이건 네가 이걸로 이걸 이 짓거리를 왜 하고, 그렇잖아요? 여러분 생각할 때 바쁜데 무슨 뭐 교회를 또 모여서 또 예배를 또 왜 드리고, 그렇잖아요. 바쁜데 할 일 많은데 왜 하냐고요? 예수님께 내가 양도됐기 때문이에요. 마찬가지예요. 교회 와가지고 헌금을 내드리고 뭐 봉사하고 뭐 거기서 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왜 합니까? 예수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. 예수님 때문에. 예수님 아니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. 그러므로 지금 여기서 이, 이 벌거지는 뭐예요? 이것은 완전한 나 자신의 양도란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께 한번 드려보십시오. 아직 안 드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여러분, 드리면은요, 자유로워져요. 여러분, 해안 가운데요, 저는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. 그럼 몸이 뜨더라고요. 여러분, 아무리 헤엄쳐도 안 돼요. 인생에서 아무리 헤엄쳐도 안 됩니다. 예수님께 드리면 자유예요. 오 자유, 오 자유. 니그로 spiritual을 알고 있는 제가 볼 때는요. 여러분, 우리를 드리면 편해요. 내게 아닌 게 더 편한 거예요. 여러분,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갖고 있으면 뭐 재산이, 재산이죠. 드리면 편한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왕의 왕이시며 모든 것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. 그걸 깨달은 거예요. 그래서 주님이에요. 주, 로드, 주인이에요. 여러분, 예수님 여러분의 주인이 될 때 여러분 뭐예요? 여러분 진짜 크리스찬이 된 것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